안녕하세요. 맛있는 거 소개하는 음식 중개사입니다. 이곳은 베트남 호치민입니다. 혹시 여행 중 호텔보다 에어비앤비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머물기 괜찮은 숙소 먼저 보여드릴게요. 호치민 1군에 위치한 D1 맨션인데요. 1박에 tax 포함해서 약 10만원 정도로 28평 아파트를 숙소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가성비가 꽤 괜찮아요. 들어서면 거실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주방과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세제와 취사 가능한 냄비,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있어요. 일반 호텔과는 비교 불가한 사이즈의 냉장고가 있는데요. 여기에 물을 꽉 채워놓으니 굉장히 좋았어요. 다시 거실로 돌아오면 소파와 TV가 있고요.
물을 저기 냉장고에다 넣으면
그 옆에 메인 룸이 자리 잡고 있어요. 킹 사이즈 침대가 있어도 여유가 꽤 있는 큰 방입니다. 거실은 물론 방마다 에어컨이 설치돼 있고요. 안방에는 욕실이 연결돼 있어요. 어메니티로는 샴푸랑 body wash 이 정도가 있었는데요. 저는 피부가 예민한 편이라서 그냥 한국에서 가지고 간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방 건너편에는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역시나 킹 사이즈 침대가 있고요. 옷장도 있어요.
저쪽 옷장 한번 열어볼래?
view는 건물 벽 view인데 이게 창문을 열어서 환기가 가능한 점은 굉장히 좋더라고요.
여기서 제일
아마도 view는 방 위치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요. 작은 방 옆에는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칫솔 인심이 아주 후합니다. 이게 인심은 후한데 관리는 잘 모르겠어요. 메인 욕실에도 욕조는 없고요. 샤워 시설만 있습니다. 여기에도 어메니티가 따로 있는데 역시나 사용하지는 않았어요. 1층에는 거의 24시간 시큐리티가 있어서 나름 치안에 신경을 쓰고 있는 아파트예요.
왜 이렇게 커?
뒤쪽에 입주민 공간이 있는데 너무 커서 징그러운 금붕어도 있고요.
어머, 어머. 어머, 징그러.
뭔가 스산해서 아이를 울릴 것 같은 놀이터도 있어요. 이열치열 정신으로 들어갈 만한 한증막은 굉장히 깨끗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이가 보자마자 이거 어항이야? 하고 놀랬던 실외 수영장도 있는데요. 날씨가 너무 더운 호치민이라서 하루에 한 번씩은 이용하는 듯해요. 인근에 갈만한 여행지가 있는 건 아니지만 롯데마트나 사이공센터, 쇼핑몰 같은 곳을 모두 차량으로 10분 내외면 이동 가능해서 위치도 꽤 괜찮습니다. 벌레도 나오지 않고 방음도 좋아서 아이와 머물기 좋은 숙소예요. 다만 이게 호텔이 아니고 개인이 렌탈하는 숙소라서 어떤 룸에 걸리느냐는 약간 복불복인 그런 점은 있을 것 같아요. 그나저나 요즘 우기인 호치민이라서 하루에 반나절은 이렇게 비가 내립니다.
비가 내려서 어디 가기 애매할 때에는 이 숙소의 장점 중 하나로 꼽히는 아파트 1층에 위치한 피자 포피스를 가면 됩니다. 원래 현지인 맛집이었다가 관광객에도 입소문을 타면서 베트남 전국에 지점이 꽤 많아요. 높은 층고인데 이게 단점이 전력이 약한 호치민에서는 높은 층고에 문까지 열어놓으니 너무 더워요. 실내 온도 30도 내외일 것 같은 식당입니다. 그냥 나가기는 좀 뭐해서 우선 후다닥 시켜먹고 나가기로 했어요. 피자로 유명한 집인데 스시와 퐁듀도 있고 여하튼 메뉴가 엄청 많아요. 피자 포피스가 유명한 이유 중 하나가 피자 한 판에 여러 맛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인터넷에서 강추하는 글이 넘치는 부라타 피자와 슈림프 피자로 주문했어요. 그리고 어딜 가도 기본은 하는 까르보나라와 음료도 주문. 음료는 거의 바로 나왔습니다. 망고 주스와 레몬 진저에이드 그리고 스프라이트. 레몬 진저에이드는 생각지도 못한 셀프 서비스였어요. 이게 직접 탄산수를 타고 따로 나온 생강즙과 그리고 시럽을 넣어서 입맛에 맞추면 되는 핸드메이드입니다. 생강향이 강해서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맛있었어요. 과일 인심이 후한 베트남인데 신랑이 주문한 망고 주스는 그냥 마트에서 시판용으로 판매하는 망고 주스입니다. 그리고 스프라이트야 전세계 어딜 가도 맛있죠. 한국에서는 탄산을 잘 안 마시는데 꼭 이렇게 더운 나라 여행하게 되면 탄산을 많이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주문 후 15분 정도가 지나니 음식이 등장했어요. 부라타는 직원분이 직접 잘라주세요. 우리나라에서는 부라타 하나만 사도 5,000원 정도인데 어린이 주먹만한 부라타가 들어있는 피자가 약 16,000원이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통통한 새우와 귀여운 브로콜리가 있는 슈림프 피자입니다. 피자 사이즈는 크진 않아요. 성인 남자라면 한 판을 혼자 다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피자를 맛보기 전 타이밍에 딱 좋게 까르보나라도 나왔어요. 계란 노른자는 없이 그냥 크림소스에 잘 비벼 나온 파스타인데요. 트러플 향이 살짝 나더라고요. 역시나 양은 많지 않아서 아이 혼자서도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 자, 이제 피자부터 먹어볼게요. 채소도 듬뿍 올라가 있으니 이렇게 접어서 먹는 게 편해요. 이게 한 입 먹어보니 모든 재료는 신선한데 문제는 너무 짜고 도우가 좀 많이 질겼어요. 이 와중에 부라타는 정말 맛있습니다. 고소한 우유 맛이 그대로 느껴지면서 간이 전혀 돼 있지 않은데 신선해가지고 크리미한 게 그냥 맛있는 부라타 그 자체예요. 도우가 좀 질겨서 부라타에 찍어 먹으니까 그나마 괜찮더라고요. 슈림프 피자 역시 짭짤합니다. 새우는 오동통하고 맛있는데 역시나 도우와 짠 소스가 좀 문제였어요. 도우가 칼로 잘라지는 게 아니라 거의 뜯어내야 되는 수준이라서 이게 아쉽더라고요. 토핑 재료들은 훌륭한데 이 지점만의 문제인지 아니면 그냥 제 입맛에 안 맞는 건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극찬받는 데에는 이유가 있을 텐데 아무튼 저는 피자에서 그 극찬의 이유는 찾지 못했습니다.
다음으로 까르보나라. 파스타면은 딱 좋게 잘 익혔고요. 꾸덕한 크림과 잘 어울렸습니다. 베이컨도 도톰해서 고기 씹는 맛이 나서 이거 참 맛있게 먹었어요. 음료와 피자, 파스타까지 해서 하나 약 24,000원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혹시 뭔가 먹었는데 속이 허한 기분 혹시 아시나요? 그럴 때 찾게 되는 고국의 품, 호치민 롯데마트입니다. 고국의 품에서 느끼는 고국의 맛. 사실 이게 한국에서 먹으면 그냥 그냥 그런 흔한 맛이지만 이곳에서는 미슐랭 5스타 음식 못지않게 맛있어요. 마무리가 떡볶이로 돼 조금 이상하지만 여하튼 베트남 피자 맛집으로 검색하면 단연 1순위로 나오는 피자포피스. 피자포피스를 가실 거라면 제가 간 지점보다는 여행객들이 많이 방문하는 지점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맛있는 음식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